같은 하늘 아래서 남남으로 총총히 살아가기엔 남은 세월이 너무 버겁습니다. 이미 남의 사람이 되어버린 사람을 어쩌지 못하고 누구나 가슴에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쯤 있게 마련입니다. 지금쯤 아침을 먹고 부산을 떨다가 아이들을 챙기고 출근하는 일상을 다 볼 수가 없어서 안타깝지만 내게서 벌어져야 할 일들이 거기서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를 일이죠. 홀로 쓸쓸히 맨밥을 먹으면서 다복이 밥상을 차려놓고 아무 생각 없이 식구들과 함께 밥을 먹는 그 사람에게 나의 마음이 자꾸 가는 이유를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 마음을 어쩌지 못해서 가끔 술을 마시고 빈 주머니에 두 손을 꽂고 길을 걸으며 바람이 잉잉거릴 때 나도 함께 중얼거립니다. 그 사람이 와서 붙잡아 줄 리도 없는데 그냥 홀로 이렇게 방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 테이블이 있는 술집에 앉아서 술을 마실 때에도 나는 그 사람을 생각합니다. 지금쯤 퇴근했을 시간이지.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우수에 젖어 상념에 젖어 있을 듯한 사람에게 생각이 미치지 못함을 원망하고 오늘 또 술을 마십니다.
숱하게 많은 봄이 내 가슴 위로 지나갔지만 그대는 나에게 봄 소식을 한 번도 전한 일이 없습니다. 꽃을 볼 때도 나는 그대 생각하는데 그대는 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늘이 맑은 날도 혼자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따뜻한 날은 누구랑 함께 그 고운 빛을 나눌 수 있는 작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오직 그대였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누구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일이 결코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도 그대를 알고부터 알았습니다. 누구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일, 그것은 가슴에 멍을 키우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사랑하는 일을 놓아버리면 남은 건 슬픈 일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일을 놓지 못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다 가운데 홀로인 섬만이 무인도가 아니라 군중 속의 고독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무인도입니다. 그런 무인도에도 여전히 봄은 오고 꽃이 피고 새가 울고 바람이 불고 가을이 오고 다시 또 봄이 오는데 오직 오지 않는 사람 바로 그대입니다. 아니, 올 수 없는 사람이겠지요. 올 수 없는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 멍이 들어서 가슴이 텅텅거릴 때까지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